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67절로 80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67절로 80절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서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침묵이 지은 노래, 침묵이 지은 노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은 사가랴의 가정 중에 불임이라는 침묵으로 그 가정에 함께 하셨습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아이를 기다리게 하심으로, 그 간절한 기다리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셨던 것입니다. 이 사가랴의 기다림은 평생을 기다렸던 것도 모자라서 이제 아내 엘리사벳이 아기를 임신하고 출산하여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짓기까지 벙어리가 되어야 했습니다. 드디어 이 모든 기다림의 시간이 끝이 났습니다. 약 10개월간의 침묵으로 하나님의 계시를 더 깊이 묵상할 수 있었던 사가랴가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평생의 기다림과 마지막 10달간의 침묵의 기다림을 성령의 충만으로 채우셨습니다. 그 기다림 속의 빈자리들을 하나님이 성령의 충만으로 채우셨던 것입니다. 우리 67절 말씀을 함께 68, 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여러분, 사가랴의 기다림은 헛된 기다림이 아니었습니다. 무기력한 기다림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 시간 동안 사가랴는 자신을 비워내는 기다림을 하였으며 자신의 빈자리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 채워지는 은혜를 누리는 기다림이 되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지는 기다림의 시간이었습니다. 사가랴는 마침내 행동하시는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수백 년 전에 맺은 약속을 결국 실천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것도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강대국의 수탈과 억압 속에 자기 백성에 대한 증오와 억압이 최고조에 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마치 애굽 가운데에 애굽 속에 있는 이스라엘의 부르짖음과 같이 강대국의 수탈과 억압 속에 이 백성들의 증오와 억압이 최고조에 달한 가장 암흑과 같은 시대였습니다. 바로 그때에 가장 무기력하게 느껴질 때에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어 놀랍게 역사하시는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사가랴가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노래를 하나님께서 그의 입에 넣어주신 줄 믿습니다. 사가랴의 부족한 믿음으로 시작된 이 10달간의 침묵이 이제 새로운 표적으로, 새로운 표징으로 일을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성취를 선포하는 성령 충만한 예언으로 바뀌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에도 사가랴와 같이 한평생 기다려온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너무 오랜 기다림으로 낙심이 되고 이젠 그 기다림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조차 내 자신이 무기력해지는 삶의 기다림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이 사가랴의 노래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다림 가운데 함께 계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또 그 간절한 기다림으로 이미 우리 곁에 함께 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그 순전한 믿음을 붙잡고 나아가게 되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간절한 기다림 중에 내 욕망들을 비워내시고 내가 무엇을 바라였는지, 나의 바람이 정말 하나님의 소원과 기대였는지 아니면 나의 욕망이었는지를 확인하게 되고 그 욕망들을 비워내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으로 충만히 채우시는 우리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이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기다림 가운데 사가랴가 자신이 깨달은 것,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심으로 성령이 깨닫게 하신 것들을 예언하며 노래합니다. 자신은 비워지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가랴의 예언의 노래입니다. 첫 번째로 사가랴는 이스라엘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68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아멘. 하나님은 그 백성을 돌보시는 분이라고 지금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돌보다는 말은 보살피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문자적으로는 방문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멀리에서 우리를 돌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전화로 아니면 그냥 멀리에서 우리를 돌보시는 것이 아니라 직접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를 방문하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을 돌보신다는 것은 하나님 자신이 우리 삶에 찾아오셨음을 기억하게 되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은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친히 우리의 가장 처절하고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고달픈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은 왕이 그가 거하는 궁전에 잠깐 누군가를 초청하여서 우리를 위로하고 맛있는 것 먹여주고 잠깐 위로의 몇 마디를 하고 다시 그의 삶으로 내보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은 그분이, 왕이신 그분이 친히 우리가 있는 자리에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방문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형편과 처지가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은 그 백성을 돌보시기 위하여 친히 내 삶에 찾아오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이 내 삶을 돌보시기 위해서 내 삶에 오늘 방문하신다고 합니다. 오늘 나를 찾아오시는 그 주님과 함께 무엇을 이야기하시겠습니까? 오늘 나를 방문하시는 그분과 함께 어떤 대화를 나누고 어떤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아픔을 돌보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구원을 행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방문하시고 찾아오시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행하시기 위해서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가랴가 노래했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가랴는 이어서 자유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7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원수는 우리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나도 미워합니다. 우리를 왜 미워합니까? 원수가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우리를 빼앗아서 종 삼고 싶어하기 때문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 원수는 우리를 결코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이 친히 이미 우리의 삶 가운데 방문하여 찾아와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며 우리를 돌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수의 분노, 원수의 미움은, 우리를 향한 미움은 점점 불일 듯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원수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찾아 그의 종 삼기 위하여 우리를 간절히 원하고 있으나 우리를 얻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나도 간절히 미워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인생만큼 그의 원수에게서 미움받았던 인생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그 원수에게서 가장 처절하게 미움받았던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18편 17절 말씀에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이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아멘. 그들이 나보다 힘이 세지만 내가 안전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를 미워하는 원수의 손에서 나를 붙잡고 건지셨기 때문이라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원수의 힘이 아무리 셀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기 위하여 우리가 있는 곳이 그 어디든지 간에 내 삶의 자리에 친히 방문하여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는 안전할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우리의 죄의 종노릇하는 인생으로 우리를 살게 내버려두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원수의 손에서 건짐받은 우리는 어떤 사명의 삶으로, 어떤 삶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74절과 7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죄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 자유를 가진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유입니다. 바로 두려움이 없이 섬길 수 있는 상태. 그것이 바로 자유인 것입니다. 우리에겐 자유가 이미 선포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내 인생이, 여러분, 이 자유를, 내 인생이 얻은 이 자유를 여러분은 무엇으로 사용하시겠습니까? 이 자유를 무엇하는 일에 사용하시기 원하십니까? 자유를 무엇을 위하여 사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라 라는 고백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고백인 것입니다. 내게 주신 자유를 가지고 이제 내 맘대로 한번 살아봐야겠다. 그동안 내가 이 굴레에서 내 멋대로 살지 못해서 너무 억울했는데 이제는 내 멋대로 살아야겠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이 자유를 가지고 이제 내가 두려움 없이 성결과 의로 하나님 섬기는 일을 마음껏 할 수 있겠구나. 이 고백을 오늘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하나님께 쓰임 받았다는 것을 즐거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자유를 가지고 정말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세상 앞에 두려움 없이 누군가를 위해 헌신하고 하나님이 보내진 자리를 위하여 달려가는 그러한 두려움 없는 섬김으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이 두려움 없이 하나님 섬기는 일, 하나님께 쓰임 받는 일을 즐거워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사가랴는 자신의 아들이 장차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할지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76절과 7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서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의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아멘. 여러분, 이 예언은 오래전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예언에 대한 성취입니다. 이사야 40장 3절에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이 이사야의 예언이 오랜 시간이 지나도록 침묵하였으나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이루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가랴의 아들 요한이 이 아버지 사가랴 가문의 모든 존귀와 영광을 마치 배설물로 여기면서 이 사명을 위해서, 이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기 위해서 어디로 나아갑니까? 빈들로 나아갑니다.
여러분, 저는 이 세례 요한이 어린 나이에 빈들로 나아갔다는 사실에 대해서 참 오랫동안 하나님께 질문해 왔습니다. 아버지 가문이 가지고 있는 모든 존귀와 영광을 어떻게 이렇게 이 어린 아이가 마치 사도 바울이 말하는 배설물로 여기는 것처럼 단번에 버리고 빈들로 나아갈 수 있었을까? 어떻게 자신의 사명에 대해서 이렇게 일찍이 깨달았을까? 어떻게 이렇게 이 사명에 대하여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자신의 삶을 던질 수 있었을까? 참 하나님께 질문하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나다운 삶을 산 사람이 있다면 그런 의미에서 그 사람은 바로 사가랴의 아들 세례 요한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이 세례 요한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졌습니다. 세상의 기준과 편견에 얽매이지 않는 아이로 자라났다는 것이겠지요. 하나님이 나에게 기대하는 삶이 무엇인지 알았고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그 창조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아는 아이로 자라났다는 것입니다. 심령이 강한 아이로 자란다는 것은 누군가를 위하여 눈치 보는 삶, 누군가를 위하여 세상의 기준을 위하여를 내 사명을 포기하는 삶이 아니라 세상의 질서에 맞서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그 나를 향한 사명의 삶을 살아갈 힘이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세례 요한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그 창조의 목적을 알았고, 아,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구나. 이게 나의 살아가야 할 방향이구나. 진정한 나됨은 이것이구나. 이 세상에서 나다운 삶을 그런 의미에서 가장 잘 살아간 사람이 세례 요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아는 자로 내가 누릴 수 있는 수많은 권리를 과감하게 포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나를 지으신 분의 뜻 안에서 가장 나다운 삶을 살 힘이 있는 아이로 요한이 자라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의 질서에 맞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따라 나다운 삶을 살았던 요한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그의 삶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7장 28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이렇게 예수님이 요한의 삶을 극찬하십니다. 객관적으로 요한의 삶이 세상이 부러워할 만한 삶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았지요. 하지만 요한은 자신의 출생부터 자신의 생을 마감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이 무엇인지를 너무나 선명하게 알고 진정한 나다운 삶을 온전하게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나다운 삶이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나다운 삶을 나답게 잘 살 수 있을까? 내 사명의 길을 두려움 없이 잘 걸어갈 수 있을까? 질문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태어난 아기, 갓난 아기에게 있어서 어머니의 존재는 자기 자신입니다. 내 세상의 전부입니다. 아이의 생명은 어머니의 태중에서 시작되었고 10달간 아이는 어머니와 한 몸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기는 어머니를 이 세상에 태어나서 탯줄이 잘리고 어머니와 분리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 자신을, 어머니를 나 자신으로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기와 어머니는 하나로 아이는 인식합니다. 그렇다면 세상에 갓 태어난 아기에게 있어서 아버지는 어떤 존재, 어떤 의미입니까? 아버지는 내가 세상에서 태어나 처음 만나는 세상입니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나서 처음 만나는 세상. 아버지는 아이에게 있어서 우주와도 같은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내 존재와 나 자신과 같은 어머니가 태중에서부터 이 세례 요한의 출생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아이가 어떠한 길을 갈지에 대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노래하고 고백합니다. 또 아이가 만난 요한이 세상에 나와서 만난 이 아버지가 자신의 출생부터 이 아이가 갈 길에 대하여 두려움 없이 이 사명자의 길을 위하여 어떠한 두려움 없이 이 아이가 갈 길에 대하여 예언하고 노래하고 이 아이의 삶을 축복하고 지지하는 것입니다. 작년부터 제가 매일 드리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알고 계신 나를 저도 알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나는 내가 경험한 나, 두려움으로 가득한 나 였는데 예수님이 아시는 나는 그 두려움, 모든 두려움을 걷어낸 창조의 목적 가운데 발견하게 되는 나 아니겠습니까?
나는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들여다볼 수가 없지만 나의 연약함을 나 자신은 인정할 수가 없지만 예수님은 저의 연약함을 온전히 아시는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연약함마저도 사랑하시고 그 연약함으로 나를 사명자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예수님이 알고 계시는 나를 저도 알고 싶습니다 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알고 계신 나를 나도 알아가는 여정이야말로 나를 지으신 일을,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나를 향한 그 창조의 목적을 알아가는 여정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알아가고 그 창조의 목적대로 회복하여 갈 때 비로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가랴의 오랜 기다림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의 시간은 결코 낭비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기다림과 침묵을 통하여 그 기다림과 침묵 끝에 침묵이 지은 노래, 사가랴로 하여금 침묵이 지어 부르게 하는 노래를 부르게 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가장 싫어하는 시간이 언제일까요? 언제예요? 제 경험에 비추어서 어렸을 때 가장 싫어했던 시간은 밤이었습니다. 자꾸 어른들이 어두워졌다, 밤이다, 자라 하는 거예요. 밤이 되면 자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릴 때 일찍 자라는 소리가 그렇게 싫었습니다. 아이에게 있어서 밤이 되고 잠을 자야 하는 시간은 놀던 모든 세상의 즐거움을 멈추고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하고 지루하고 정말 고요한 시간으로 들어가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이 잠자는 시간은 아무것도 안 하는 죽은 시간인 것 같고 지루한 시간인 것 같지만 사실 그 시간이야말로 우리가 모든 것이 회복되고 쉼을 얻고 제 자리로 돌아가는, 심지어 우리 아이들에게는 키가 가장 쑥쑥 크고 모든 것이 다 회복되는 그러한 회복의 시간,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샬롬의 시간이라는 것을 어른들은 알기 때문에 아이에게 밤이 되면 빨리 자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른이 되면 어떻습니까? 제가 어른이 되었다는 것을 조금 느끼게 되는 순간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저녁이 기다려진다는 것입니다. 아, 빨리 잠자리로 들어가고 싶다.
빨리 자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 바로 이제 어른이 되었다는 증거겠지요. 침묵의 시간, 기다림의 시간이 우리가 기다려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두운 밤, 모든 세상이 멈춘 것 같은 그 시간에 그 침묵과 기다림 속에 우리의 지친 몸과 마음이 쉼을 얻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침묵의 시간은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회복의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내 삶에 여전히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영역이 있으십니까? 그 시간마저도 하나님이 내 가까이에서, 내 곁에서 지금 나를 방문하셔서 함께 일하고 계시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을 구원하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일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 침묵 끝에 오늘 사가랴와 같은 성령의 충만한 노래가 우리의 삶에 선포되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사가랴의 아들 요한과 같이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하나님이 살기 원하시는 진정한 나로서의 삶, 그 사명의 삶을, 나의 삶을 충분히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우리의 다음 세대들, 우리의 자녀들 되기를, 우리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죽은 것 같고 모든 것이 멈춘 것 같은 그러한 긴 침묵 가운데 그 잠자는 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 쉼 없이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고 우리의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오늘을 진정한 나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복되다 하신 그 놀라운 축복에 나로서의 삶이, 사명자의 삶이 정말 우리의 삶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교회 중직자와 일꾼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잠시 하나님이 멈추신 것 같은 그 순간에도 우리 중직자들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정말 약속을 붙잡고 성실하게 섬기고 계십니다. 정말 그러한 우리 중직자들이 지치지 않고 목자의 삶에서, 초원지기의 삶에서, 교사의 삶에서, 각자의 직분의 삶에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사명자의 자리에서 가장 예수님이 복되다 하시는 그 칭찬 듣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중직자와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합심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